안녕하세요, CØRY입니다. 오늘은 제주 서귀포시에 왔는데요. 이번 콘텐츠는 제주 조간대에 있는 다양한 생물을 잡아보는 겁니다. 제주도는 다양한 바다 자원으로 유명한 섬인데요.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는 만큼 생물 자원도 많을 걸로 예상합니다. 참고로 배경은 주상절리입니다. 제일 처음으로 잡힌 생물은 바로 이게입니다. 여기저기 정신없이 돌아다니는 것들을 몇 마리 잡았습니다. 현재는 무늬발게나 비슷한 종으로 추정하는데 정확한 종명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두 번째로는 거미불가사리들이 잡혔네요. 이 친구들은 이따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갑자기 나타난 헤비급 무늬발게, 돌틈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걸 기적적으로 잡은 겁니다. 한번 물려봤는데 엄청 아프더라고요. 이건 뭘까요? 돌에 다닥다닥 붙어있던데 전복 비슷한 것 같네요. 이것도 아시는 분은 댓글로. 오늘 잡은 것들을 모아봤습니다. 미니게, 전복 비슷한가, 거미 불가사리, 무늬발게, 성체, 박하지 비슷한 거 등입니다. 이 거미 불가사리에 대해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보통 해저 200m 이상에 사는 심해생물인데 제주 해안에 돌을 들춰보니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 종은 뱀거미 불가사리 같네요. 이제 오늘 잡은 생물들을 풀어주겠습니다. 거미 불가사리 한 마리가 안 떨어지네요. 벌써 정이 들었나? 결국 떨어짐은 안. 그리고 이 거대한 무늬발게는 도중에 탈출을 해버려서 자동방생이 됐습니다. 오늘은 제주 조간대에 서식하는 생물을 잡고 소개드렸습니다. 갑자기 잡힌 일정이라 제대로 된 장비도 없고 해서 물고기 갈문망두, 앞동갈 베도라치 등들은 육안으로밖에 확인을 못했습니다. 그래도 제주도가 따뜻한 지역이다 보니까 특이한 생물들과 풍부한 다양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